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길수입니다. 오늘은 암을 물로 극복했다 85번째 강의로 건강에 좋은 식재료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먹기만 하면 건강에 좋은 거, 우리 주위에 많은 식재료들이 있습니다. 요 한 80여 가지가 되는데, 간 건강에는 가자미하고 대추가 좋고, 또 간 보호하는 데는 결명자나 감귤이 좋고요. 간 기능을 회복하는 데는 구기자나 쑥, 칡이 좋고, 간암을 예방하는 데는 양송이 버섯과 배추가 좋습니다. 갈증 해소에는 오이가 좋고, 감기 예방하는 데는 풋고추, 콩나물, 배가 좋고요. 갱년기를 극복하는 데는 돌나물이 좋고, 건망증을 극복하는 데는 파프리카가 좋습니다. 고지혈증에는 강낭콩이 좋고요. 고혈압과 동맥경화를 극복하는 데는 다시마, 고구마, 메밀, 오이가 좋고요. 그 다음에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는 브로콜리, 병어포, 두충이 좋고요. 골절 예방하는 데는 콩이 좋습니다. 근육 생성에는 달걀 좋고, 기관지, 기침, 보호에는 배, 오미자가 좋고, 납 해독에는 두부, 사과가 좋고요. 니코틴 해독하는 데는 양파가 좋고, 노화 방지에는 호두, 잣, 다시마, 복분자, 블루베리, 딸기가 좋고요. 딸기, 오디가 좋고, 그 다음에 뇌졸중에는 오미자가 좋고, 뇌노화 방지는 오디가 좋습니다. 그 다음에 눈 건강에는 시금치가 좋고, 다이옥신 해독에는 녹차가 좋고, 당뇨 예방에는 청국장, 콩, 무가 좋고, 대장균을 해독하는 데는 마, 파가 좋고요. 대장암을 예방하는 데는 감초, 생강, 또 식이섬유에는 보리밥, 채소, 과일이 있죠. 대장암 예방에 좋습니다. 그 다음에 더위를 극복하는 데는 수삼, 수박이 좋고, 동맥경화에는 꽁치가 좋고요. 두뇌 개발에는 달걀, 오이, 달걀, 오징어가 좋고, 두통 예방에는 사과가 좋습니다. 면역력 증강에는 율무, 풋고추, 고사리가 좋고요. 무기력을 탈출하는 데는 두릅과 양파가 좋습니다. 배탈, 식중독을 예방하는 데는 매실이 좋고요. 그 다음에 변비, 고구마, 우엉, 변비에는 고구마, 우엉이 좋고, 부종을 완화시키는 데는 수박이 좋고요. 불면증 해결에는 대추, 상추가 좋습니다. 불임을 예방하는 데는 복분자가 좋고요. 비만을 탈출하고 싶다면 김치, 고구마, 곤약, 느타리버섯, 도토리, 옥수수, 고추장, 미역이 좋고, 빈혈 해소에는 파래가 좋고, 뼈를 튼튼하게 하려면 꽁치를 많이 잤으면 효과가 있습니다. 수온 해독에는 마늘이 좋고, 성장을 촉진하는 데는 갓이 좋습니다. 숙취 해소에는 콩나물, 복어, 칡이 좋습니다. 판단과 선택은 여러분들 몫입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